조항조 씨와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팝페라 그룹 인치엘로의 테리 군호 씨입니다. 노래 부탁해요. 가자.
안녕하세요. 인치엘로의 리더 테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인치엘로의 유일한 바리톤 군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
뭐 대중가요지만 팝페라하고 같이 어울리면 멋있을 것 같다. 좀 새로운 느낌이 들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가 이제 굉장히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인치엘로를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. <laughs>
저희가 이번에 함께 준비한 곡은
노사연의 바램입니다.
바램입니다.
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.
바램이라는 노래가 성악이나 팝페라 하시는 분들하고는 너무 어울릴 수 있는 곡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잘만 맞추면 이게 하모니가 잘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?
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리
혼자서 그 무대를 해나간다 이게 참 사실 어렵거든요. 근데 이게 든든한 지원군이 옆에서 저의 반을 도와주니까 <laughs> 너무 감사하죠.
세 명의 사나이가 모였습니다. 사나이는 무조건 넘버원입니다.
네.
1번 순서 두렵지 않습니다. 반드시 1등 하실 겁니다.
1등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조항조와 인치엘로 화이팅!
화이팅!